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오늘 다음 세대 청소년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청소년들뿐 아니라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머물러 있음이 마땅한데 죄와 동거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거부하고 각기 제 갈 길로 가는지라 그 누구도 이 죄악의 길에서 벗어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운명의 위기들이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온 세대의 시간과 마음을 빼앗아버린 이 시대에 이제는 마음의 병으로 인해 고통받는 자녀들이 너무도 많아 어둠 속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선배로, 교육자로, 목회자로 서 있음에도 그들을 도울 힘이 내게 없기에 오늘도 주님만 바라고 그 은혜를 구할 뿐입니다. 대한민국의 기독교 학교들을 주님의 긍휼로 덮으사 하나님의 말씀이 학교 경영의 근간이 되게 하시고 모든 교육과정 가운데 십자가의 사랑과 말씀이 새겨져 학문과 삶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의 중고등부를 기억하여 주시어 다음 세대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한 가치로 여겨 연구하고 묵상하고 선포하게 하시며 사람의 말 잘함과 지식으로 앞서지 않게 하사 오직 기도로 무장하여 성령 하나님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사역하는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이런 사역자들의 양육 속에 더욱 주의 말씀의 깃발 아래 물질 만능 시대를 살아가는 다음 세대들이 복음을 위해, 생명을 위해 주의 부르신 사명을 견고히 하기 위해 모여들게 하시고 또한 기꺼이 자신을 내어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의료, 국방, 과학, 스포츠 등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간섭하시고 일하여 주옵소서. 청소년 시기에 만나는 친구들이 때로는 인생의 방향을 바꿔 놓기도 합니다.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사귈 수 있도록 도우시며 자신의 진로 앞에서 학업의 결과만을 가지고 노심초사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부여하신 고유한 사명이 있음을 알아 때로는 남보다 뒤처지는 듯해도 그 일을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뚝심을 가지고 끝까지 완주해내는 멋진 인생들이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 온 땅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역하는 청소년 사역자들을 주의 오른손으로 강건히 붙들어 주셔서 어떠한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우리에게 맡겨진 다음 세대들을 회복하며 살리는 일에 오늘을 드릴 수 있도록 주님의 긍휼을 멈추지 말아 주옵소서. 오늘도 가정의 불화로 학교 밖을 맴도는 자녀들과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도 모른 채 어둠의 손길과 타협하고 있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불과 같은 음성을 들려주셔서 부모의 품 안에 학교의 보호 아래 머물 수 있도록 매 순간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